소행성으로 사건들이 연쇄 반응을 일으킨다. 바람직한 성경 해석법은 여러 가지 해석을 참조하는 것이다. 다양한 해석을 종합하고 시대에 도착할수록 우리는 더 정답에 접근할 수 있다. 일곱인이 교회 시대를 상징하는 것으로 해석하면 일곱인에 대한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다. 거기에 일막에 대한 시대의 끝, 교회 시대의 종료 시간이 있기 때문이다. 네 마리의 말이 교회 시대에 질주했다. 세계복음 전파, 박해, 전쟁, 기근, 자연재해, 전염병이 이 시대의 어젠다들이다. 통제사회와 감시사회로 가는 짐승의 체계가 조성되고 신성모독과 교회 파괴도 증가했다. 그들은 동시에 시작하여 동시에 그들의 시대를 종료할 것이다. 네 마리의 말의 시대의 종료는 교회 시대의 끝을 알린다. 교회 시대가 끝나는 때를 어떻게 알 수 있나? 필자는 흰 말을 성도들이 나가서 복음으로 이기고 이기는 세계 복음 전파로 해석했다. 네 기수는 온 땅의 사분의 일에 대한 권한이 주어졌는데 복음도 교회 역사의 총합으로 보면 전 세계 이십오 퍼센트 정도 전파된 것으로 해석할 수 있다. 그러나 그들이 사분의 일에 이르는 땅의 주민들을 죽일 수 있는 재앙은 첫째 인이 빠져 있다. 칼과 기근과 전염병과 땅의 들짐승들인데 첫째 인은 재앙이 아니라는 해석도 가능할 것이다. 그런데 마침 전염병으로 교회 문이 닫히고 선교의 문도 닫히는 상황을 맞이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복음 전파 중단, 기근, 전염병을 발생시켰다. 이 징조는 네 마리의 말이 이끄는 시대가 끝나는 것을 보여준다. 네 기사의 시대에 수많은 순교자들이 있었다. 교회 시대의 순교자 수는 수천만 명에 이른다고 한다. 하늘에 있는 순교자들이 교회 시대가 종료되는 것을 보고 때맞춰 하나님 보좌 앞에서 심판을 탄원한다. 이때가 다섯째 인이 떼어지는데 이것은 하늘에서 일어나는 일이다. 땅에서 주의 오심을 간절히 기다리는 신부들도 주께서 속히 오시도록 탄원의 기도를 올려야 한다. 네 기사의 시대가 끝나자마자 땅에서는 여섯째 인으로 직행한다. 여섯째 인에 일어나는 대지진과 우주적 붕괴.
내가 보니 여섯째 인을 떼실 때에 큰 지진이 나며 해가 검은 털로 짠 상복같이 검어지고 달은 온통 피같이 되며 하늘의 별들이 무화과 나무가 대풍에 흔들려 설익은 열매가 떨어지는 것 같이 땅에 떨어지며 하늘은 두루마리가 말리는 것 같이 떠나가고 각 산과 섬이 제자리에서 옮겨지매. 요한계시록 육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 여섯째 인에서 일어나는 다섯 가지 지구적인 사건들이다. 이 다섯 가지 천재지변은 붉은 행성도 가능성이 있지만 소행성 또는 핵무기, 지구에 떨어지면 연쇄적으로 일어날 수 있다. 소행성의 지구 충돌은 엄청난 폭발력으로 지구 전역에서 거대한 진동을 느낄 수 있을 것이다. 소행성의 충돌로 인한 후속 폭풍이 발생한다. 계시록은 별이 떨어질 때 무화과 푸른 열매가 떨어지는 것처럼 대풍, 즉 강력한 바람이 일어날 것이라고 기록했다. 일. 별들이 떨어진다. 소행성이나 운석들이 떨어질 것이다. 산과 섬이 옮겨지는 대지진이 일어난다. 이. 산과 섬이 옮겨진다. 강력한 폭풍과 대형 쓰나미와 대지진을 발생시킨다. 삼. 태양이 꺼진다. 소행성 충돌에 의한 불과 연기로 낮에도 밤처럼 어두워진다. 사. 달이 온통 피같이 된다. 강렬한 충돌 열 에너지와 섬광은 달을 붉게 보이게 만들 것이다. 오. 하늘은 두루마리처럼 떠나간다. 만약 소행성이 바다에 충돌하면 큰 지진은 물론이고 엄청난 쓰나미가 발생하여 산과 섬을 옮길 것이다. 소행성 충돌에 의한 불과 연기, 구름은 지상까지 덮쳐 태양을 짙게 가려서 낮에도 어두우며 달은 붉은 빛이 될 것이다. 그때 이 광경을 보고 땅에 사는 모든 인류가 충격에 빠지며 애곡한다. 땅의 왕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모든 종과 자유인이 굴과 산들의 바위 틈에 숨어 산들과 바위에게 말하되 우리 위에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들을 가리라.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하더라. 요한계시록 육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 애곡하는 일곱 부류의 무리들은 땅에 사는 모든 인류를 상징하고 있다. 이들이 애곡하고 통곡하고 하나님의 진노까지 거론하는 이유는 두 가지 사건을 목격했을 것으로 추정한다. 첫째는 기존의 자연재해와 다르게 지구 밖의 물체에 의해 지구가 재앙을 받는 미증유의 사건을 보았기 때문이다.
소행성에 의한 지구 충돌은 과거에 일어났을 것이란 추측만 했지 인류 역사에서 한 번도 목격된 적은 없었다. 둘째는 지구 전역에서 볼 수 있도록 하늘의 거대한 인자의 징조가 나타난 것이다. 인자의 징조는 인자 자신의 영광스러운 모습이 하늘에 나타날 것으로 예상한다. 인자의 징조는 하늘에 가득하여 지구 어느 곳에서도 볼 수 있을 것이다. 이때 순결한 신부들이 공중으로 날아오르는 사건이 함께 일어날 것이다. 그들이 애곡하는 장소가 특이하다. 굴과 산들의 바위 틈에 숨어 산들과 바위에게 말하되 그들이 산에 올라가 있는 것으로 묘사되는데 왜 그들은 산에 올라가 있을까? 이는 소행성 충돌에 의해 수백 미터의 쓰나미가 일어났을 때 산으로 대피한 모습을 연상할 수 있다. 우리가 우리 시대에 일어나는 정황들을 면밀하고 지혜롭게 살펴본다면 이런 일들이 곧 일어날 것이란 교훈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마음이 민감한 사람들은 주께서 문 앞에 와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자신을 준비할 것이다. 땅에 남은 인류는 하나님과 어린 양의 분노의 큰 날이 왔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 그들의 진노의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견디어낼 수 있겠느냐. 칠 년 환란이 시작된다는 말이다. 하나님의 일정들이 가을 절기와 연결성이 있을 것인지 기대한다. 누가 하나님의 산에 오를 수 있는가? 누가 그 거룩한 북벽에 오를 수 있는가? 오직 행위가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한 자들이다. 일어나라 너희 잠든 백성들아. 일어나라 너 잠든 도시여. 영광의 왕께서 오신다. 임박한 날들을 하루하루 보내며 다만 온전하게 준비된 상태로 있기를 원하며 주님을 간절히 추구합니다.